앞에서 마이크 테스트 요 비트 주세요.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사진 동영상 마구마구 촬영해주세요. 그리고 각종 SNS에 홍보 많이 해주시고요. 자, 마지막까지 즐겨봐요. 아, 난 차가워 혹은 싸나워 싸가지가 바가지지 역시 나다워. 나의 힙합 music이 전부지. Swag 있는 힙합 녀석 말원하지. 근데 넌 날 무너뜨렸어. 네 잘생긴 얼굴이 날 부서뜨렸어. 단단한 내 맘을 깨부셨어. 정신을 못 차리게 호들을 패버렸어.
조각 같은 눈코입 잘생겼다 네 얼굴 중독성 있는 네 얼굴에 속이 타요 Hey.
내 맘이 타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나만 몰래 느낄래 즐길래 가볼래
쿵다리 샤바라 빠빠빠
하고 파 하고 파 난 하고 파.
죽이는 너의
Face face 내 맘을 패버렸어. 패버려 네 향기는 fabric fabric 내 코를 패버렸어.
패버렸어.
죽이는 너의 face face 내 맘을 패버렸어. 패버려 네 향기는 fabric fabric 내 코를 패버렸어. 패버렸어.
오케이, 여러분들 사진과 동영상 많이 찍어주시면 돼요. 찍으신 사진과 동영상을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요. 핸드폰에 묶어두지 마시고 인스타그램 하시면 저희 신바람삼대 태그해서 올려주시면요, 저희 공연 홍보에도 많은 도움 되고요. 저희 배우들이 쫓아가서 좋아요 막 눌러드리니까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여러분 공연 모두 끝난 후에 저희 배우들과 함께 하는 포토타임 준비되어 있습니다. 찍고 싶으신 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저희 스텝의 지시에 따라서 무대 위에서 사진 찍고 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공연 끝낼 건데요. 여러분들 도움이 필요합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헝 찢었다 하면서 공연 끝내볼게요. 갑니다. 하나 둘 셋 헝 찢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